게으르다고요? 무기력은 게으른 게 절대 아니에요. 휴대폰 배터리가 나갔는데 그 휴대폰한테 무슨 기능을 기대하겠습니까? 무기력은 여러분의 뇌가 방전된 겁니다. 14년 동안 뇌교육을 지도해온 전문가가 오늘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출근하면서 퇴근하고 싶고 학교 가면서 집에 가고 싶고, 근데 막상 집에 가면 딱히 하는 일은 없고 의욕도 없고 휴대폰만 바라보고 운동은 숨쉬기 운동만 하고 있고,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나 너무 무기력한 거 아니야? 의욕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나 너무 게으른 거 아니야? 이런 생각 해보실 때 있으시죠? 무기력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요? 위기 상황이 생겼을 때 우리 뇌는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합니다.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서 지하철을 타려고 아슬아슬하게 막 들어가기도 하고, 벼락치기를 해서 시험을 치기도 하고, 퇴근 시간에 맞춰서 업무를 굉장히 빠른 속도로 해내기도 하죠. 우리는 가끔 내가 이렇게 일을 했으면 정말 인생이 달라졌을 텐데 라고 생각할 만큼 굉장히 초인적인 힘을 발휘할 때가 있습니다. 위기 상황일 때 우리 뇌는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위기 상황이 끝나면 뇌가 쉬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현실은 어떤가요? 사실 위기가 또 있고 또 지속적인 위기들이 계속 있습니다. 우리 뇌는 생존을 위해서 굉장히 많이 발달했습니다. 쭈글쭈글하고 꼬불꼬불한 뇌의 겉의 부분, 대뇌 피질이라는 곳은 우리 인간이 다른 어떤 포유류보다 굉장히 많이 발달했습니다. 심지어 이 부분이 너무나 커서 태어나자마자 우리는 걷지도 못해요. 다른 포유류들은 그냥 일어서서 막 걷잖아요. 근데 우리는 거의 생후 1년 정도 될 때까지는 스스로 몸을 일으켜 세우지도 못합니다. 어떻게 보면 초기 생존에 굉장히 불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게 뇌를 발달시켜 왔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후에 발달된 뇌로 굉장히 많은 일을 해낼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두뇌 능력을 발달시킨 이유가 바로 생존을 위해서라는 거 놀랍지 않습니까? 스트레스에 민감한 건 우리가 생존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 호랑이가 쫓아오고 천재지변이 생기고 이런 위기 상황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마다 민감하게 반응하고 빠르게 움직이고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하면 살아남기에 유리했던 거죠. 그 스트레스 상황이라는 게 고대에만 해도 있다가 빨리 사라지죠. 호랑이에게 쫓기다가 도망을 가면 끝나는 상황이고, 아니면 잡아먹히면 끝나는 상황이겠지만 그렇게 끝이 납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떤가요? 내가 생명의 위협까지는 아니더라도 더 크게 이렇게 와닿게 되는 스트레스 상황들이 있죠. 입시, 취업, 경제활동, 결혼도 마찬가지고 육아도 그렇고요. 모든 상황들 어떻게 보면 끝이 나지 않는 지속적인 스트레스 상황이라는 거죠. 그리고 요즘은 특히나 더 그렇죠. 세상이 굉장히 빨라져서 뇌가 처리해야 되는 정보 양이 굉장히 많고 더 빠른 속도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는 더 많아지고 노력에 비해 성취하는 건 더 적어지는 세상이 된 거죠. 뇌 입장에서 과부하가 된 거죠. 번아웃이 온 겁니다. 우리 뇌는 스트레스 상황이 지속되면 그 기능을 끄려고 합니다. 실제로 굉장히 큰 스트레스, 트라우마가 있으면 그 기억을 잊어버리기까지 하잖아요. 그 또한 생존을 위해서 그게 유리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인데요. 엄청나고 지속적인 스트레스에 노출된 뇌가 셧다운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당신은 게으른 게 아닙니다. 배터리가 다 나간 거예요. 일단 그 뇌 기능부터 회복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이러니까 그냥 참고 살아야 하나? 그게 끝이 아니라요. 일단은 그 방전된 뇌 배터리를 채우는 것, 뇌 기능 회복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첫 번째 할 일이 있어요. 무기력이나 우울증이 우리 마음 탓이 아닙니다. 마음 먹기에 달렸다는 생각 절대 하지 마세요. 마음으로 해결될 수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일단 이 생각부터 치우는 거예요. 빨리 무기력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생각, 그 생각을 계속 갖고 있으면 마음이 굉장히 조급해지고 그 조급함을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더 불안함이 느껴지고 결국 불안함이 또 우울감을 느끼게 하고 또 다시 무기력해지는 걸 반복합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자책하게 되고 일단은 아, 내가 방전됐구나. 배터리가 다 나갔구나. 충전을 해줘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달라질 거예요. 첫 번째로 내 몸 상태를 점검해 보는 거예요. 휴대폰이 제 기능을 발휘하지 않으면 제일 먼저 뭐예요, 우리? 고장났나? 충전을 해볼까? 껐다 켜볼까? 이렇게 하드웨어를 점검을 하잖아요. 그것처럼 몸에 대해서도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있는지 이 세 가지 하드웨어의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점검을 해보는 겁니다. 이것은 나뿐만 아니라 가족이나 지인들한테도 해당되는데요. 혹시나 주변에서 누가 이렇게 무기력해 보이거나 우울해 보일 때 힘내라, 마음먹기에 달렸다, 막 이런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제일 먼저 방금 말씀드렸던 그 하드웨어, 잠은 잘 자니? 밥은 잘 먹고 다니니? 화장실은 잘 가니? 소화는 잘 되니? 라는 아주 기본적인 하드웨어부터 점검을 해보는 거예요. 사실 수면장애 그리고 식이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부분만 해결해도 일단 기본적인 게 돌아옵니다. 두 번째로 장기간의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우리 근육이 굉장히 많이 굳습니다. 근육 밑에 혈액이 흐르고 있잖아요. 그 혈류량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뇌로 가는 산소량도 떨어지고 기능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핸드폰이라고 치면 뭐 와이파이 속도, 인터넷 속도 이런 걸 이야기하는데요. 그 속도가 떨어진 걸 다시 높여줘야 합니다.
그러려면 적극적인 운동을 하면 좋겠지만 무기력한 사람한테 적극적으로 운동해봐 실제로 와닿지도 않고요. 일단 움직여보자를 이야기합니다. 이 움직임은 집안에서 살짝살짝 걸어 다녀도 좋고요. 소소하게 청소를 하면서도 몸을 움직여도 좋고 아니면 가까운 곳에 산책을 진짜 어슬렁 어슬렁 걸어 다녀도 좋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몸을 움직여서 뇌로 가는 혈류량을 높여주는 데 있습니다. 그게 두뇌 기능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하드웨어를 돌보기 시작하면 뇌 기능이 서서히 회복이 될 겁니다. 그때부터 우리 뇌가 제 기능을 발휘하기 시작할 텐데요. 더딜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고 기다려주세요. 우리 뇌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똑똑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굉장히 힘든 상황이 왔을 때 내 안에 있는 힘을 믿어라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바로 같은 이야기예요. 우리 뇌가 초반에 생명을 위협받는 그 상황에서도 지켜냈던 그 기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는 거예요. 제가 그 뇌교육을 지도하는 일을 14년간 했다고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만두게 되었을 때 우울감이 찾아왔습니다. 마치 은퇴를 한 분들 느낌이 되게 비슷했던 것 같아요. 기사나 이런 다큐멘터리를 보면 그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저와 거의 일치했습니다. 사회에서 별로 쓸모가 없는 사람인가? 라는 느낌도 들었어요. 그때 지인의 권유로 필라테스 자격증을 따서 한번 일해보지 않겠냐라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필라테스? 정말 저랑 와닿지 않은 이야기였거든요. 근데 뭐라도 한번 해볼까? 진짜 내키진 않았는데 그냥 뭐라도 하나는 해보자 라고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신기한 일이 일어난 거죠. 가르치려면 저도 운동을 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동작을 하나 두 개 이렇게 익혀가는데 움직이면서 혈류량이 높아지고 뇌가 조금씩 회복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 의욕이 생기고 에너지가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운동을 다이어트나 건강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사실은 운동을 통해서 우리 뇌는 제 기능을 회복하기 때문에 운동은 뇌 건강을 위해서 굉장히 필요합니다. 몸이 굳으면 뇌도 굳거든요. 수많은 연구 결과가 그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몸과 뇌의 상관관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무기력은 게을러서 생기는 게 절대 아닙니다. 너무 생각으로 벗어나려고 애쓰지 마라 라고 말씀드렸죠. 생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배터리가 나간 거기 때문이죠. 그래서 몸의 기능을 먼저 점검하고 뇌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마음을 보는 건데요. 이거는 좀 이야기가 깁니다. 그래서 다음 편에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